이건 뭐,
야,
애기 생강이야, 애기 생강.
우리나라 생강이라고 엄청 좋아 이거. 조금만 넣어도 이게 맛있어.
아, 신토불이요, 우리나라 것이라?
그럼.
생강 베리스요. 베리스요, 베리요.
안 나오면 그냥 놔둬.
아니야, 이거 얼어. 놓아두면 다 베리지.
생강이 이렇게 생겼어요, 풍신나게. 이게 뭐예요, 이게 생강이.
아, 그것도 괜찮아. 따갖고 싹 다 근데 씻으면 돼.
아이고, 생강이냐고 이게.
농사를 하도 잘 지어서 그래. 신국이만은 뭐지여. 풀도 매주고 거름도 하고 막 그래야지 매주야요.
나는 이게 생강이 이렇게 되는지는 모르고 이거 씨 준 사람이 그러더라고.
음. 그럼.
이거 맛있는 생, 생강이라고.
맞아. 이게 맛있는 생강이요.
이거 맛있는 생강이요?
음.
참.
이게 마늘과
그런데 이게 생강이 크다 말았어.
그래도 거기 내가 한참 풀 뽑은 지가 좀 낫구만.
요런 건 그래도 생강 같네. 응? 그런 거.
이장님, 이거 생강 가지고 뭐 만드실 거예요?
아니, 생강이 또 겨울에는 열을 내주고 좋은 생강이라고 그래가지고 생강 청점에서 먹어봐야지 또.
생강청도 오고 김장도 오고 그래.
응.
이장님! 어휴, 산삼이 나왔어, 산삼이.
꼬들빼기, 꼬들빼기 아따.
아, 산삼이 나왔어, 이거.
뭐냐, 그 꼬들빼기구만.
생강밭에서 산삼이 나왔어, 이거.
<laughs> 아, 이거 뭐예요 이게?
꼬들빼기, 꼬들빼기, 저 꼬들빼기잖아.
이게 꼬들빼기요?
응.
야, 이거 완전 뭐 산삼같이 생겼는데 이거.
먹고.
누님 갖다 술 담그시오 이거.
아, 그거 하나를 어떻게 담가 이제?
<laughs>
이게 그거네. 꽁치 과메기네.
이거는 꽁치야?
예.
꽁치 과메기. 누님, 이거 많이 먹어봤지요?
응?
나 올해도 이걸 왜 많이 안 먹어봐 이걸.
많이는 안 먹어봤지. 조금
아이,
조금 먹어봤어요?
먹어봤지. 응.
보세요, 이장님. 이거는 청어 과메기요. 청어.
청어?
청어는 원래는 청어로 만들었었죠.
음.
근데 이제
그러면 그게 더 맛있겠네?
그럼 내,
이거는 틀려. 이모가 잡숴봐야 돼. 꽁치 과메기가 맛있나, 이
아.
야, 일단 빨리 여기.
청어 과메기가 맛있나.
빨리 뜯어, 이 족 같은 거 못 구면 당그래지롱만.
아, 일단 맛있는 거 소개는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모.
얼른 뜯어봐. 맛을 보야 알지.
<laughs> 아니, 성질 급하세요.
자, 이거 먹으면 또 이것만 계속 드실 텐데 큰일 났구먼.
큰일 났네.
와, 이거 기름이 잘잘잘 흐르네.
먹어야지 그러면. 아이고.
야, 요거는 청어, 요거는 꽁치.
꽁치.
누님은 꽁치가 좋습니까?
아, 이제 맛을 봐야 알지. 맛난 걸 먹어야지.
참.
다 먹어야지 양쪽지.
배추하고 해초 세 가지하고 다시마, 김, 마늘, 마늘종, 파 이렇게 들어있네요.
마늘.
요건 또 해초.
이게 뭐야?
청고시래기, 이거는 세모가시리, 흑고시래기, 요거 다시마.
청꼬시래기, 세모가시리, 흑꼬시래기.
다시마는 알죠?
다시만 알지. 잘하네. 족 같은 것이.
아니요, 몰라. 아, 배웠은 게 알지.
내가 잘라 드릴게요.
그래, 잘라줘.
아니, 왜 잘라요 그것을?
아니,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딱딱.
아니다니까요. 그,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이거.
아니요?
찢어?
아니, 이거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거를 그냥 쭉 갖고 있으면 떡 잡고 이렇게 쭉 찢어갖고,
아,
아, 김치 찢듯.
예, 그래갖고 입맛에 그냥 드실 분은 이렇게 초장만 찍어갖고 드시고,
그냥 자르나 찢이나 똑같잖아.
그래요. 들어간 거 마찬가지지.
어떻게 왜, 왜 그러는 거예요?
요새는요 이렇게 찢어 먹어야 더 맛있어요.
어.
김치도 익은 김치 손으로 김장김치 찢어주는 게 맛있어요?
음.
잘라주는 게 맛있어요?
그래요? 요런 걸로 먹어야 돼. 딱 요렇게 해서. 아유, 좋다. 아, 이거 찢어 먹는 게, 아, 좋구먼. 이거 진짜 먼저 보내줘가지고 먹었는데 가고 싶더라고. 왜 오늘 또 먹으니까 또 맛있네.
맛있네. 맛있어.
이모 야 잡사봐. 청어.
아니, 누님, 꽁치가 맛있어? 청어가 맛있어?
아, 먹어봐야 진짜 이거 먹었은 게.
청어 하나 드셔보세요.
손으로 찢어 먹어요. 이게 꽁치, 꽁치는 꽁치 맛대로 맛있고 청어는 청어대로 맛있는 게, 이건 기름기 더 많은 것 같네. 청어가 기름이.
그래요? 음. 이장 모를 줄 알았는데 다 알아버리네.
야, 진짜 초장도 잘 해놓으셨네.
요거 더 맛있다.
그죠?
청어가 맛있어?
음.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는데 이게 좀 더 특이하게 맛있는 것 같아.
음.
그 뭐야, 청어?
아, 이, 이
청어인가 몰라 나는.
청어?
음.
근데 요새는 꽁치를 많이 드셔봐가지고 꽁치를 또 선호하더라고.
꽁치는 더 쫀득쫀득 하는구먼. 어디도 다 뭐 청어나 꽁치나 과메기는 거기서 거기 같은데, 여기서 온 이 과메기는 아주
뭐 맛.
안 먹어도 맛있는 이거 빠, 안, 이거 안 찍는 게 더 맛있네 이거.
<laughs> 이장님 너무 많이 드시려고 또 안 찍고 드시는 거 아니에요?
음.
아, 이게 오메가쓰리가 풍부해가지고
마늘 어딨어?
음.
피부 미용에 그렇게 좋대요. 이모 이제 내일.
그게 조금만 먹어. 내가
왜?
아, 걔는 가물어가지고 먹어도 된다니까요.
먹을 내가 먹을란 게.
이모 이장님 조금만 잡수시래요.
술.
오메가쓰리가 이 피부 좋아지는 거라며.
네, 이거 많이 먹고 자잖아. 그럼 아침에 일어나면 세수하려고 보면 비누 안 묻혀도 막 기름기가 잘 자자갖고 막 이렇게 미끄러워.
술안주로 끝내줘. 진짜 맛있네.
과메기 많이 먹어, 먹어봤지만 진짜 맛있네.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렇게 안 자르고 쭉쭉 찢어 먹으니까 더 맛있네.
음.
아, 이모 과메기 잘 드시네.
한 번엔
아이, 맛있어.
청어를 또 좋아하시네.
진짜 맛있다. <laughs>
청어를 좋아하셔.
응, 맛있어.
누님도 나이가 지금 내일 모레면 팔십인데도 이뻐진다면 그냥 막 과메기가 이름이 이거, 이거 뭐야? 청어가 더 기름기가 많다니까 그냥 막
더 맛있어.
정신없이 드시네. 야, 누님 내가 하나 찢어 드릴게요. 이렇게 찢어서 드시는 게 맛있대요.
음, 커. 그 찢은 게 싸기가 지랄하구만.
이게 원래는 그 껴서 이렇게 쭉 말렸잖아, 이렇게 세워서.
음, 음.
근데 지금 요 꿀맘스에서는 요거를 그대로 발로 그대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마, 발 몰라요.
말을 똑똑해. 발이 뭔 발이여.
발 이거, 이거 펴놓고서 말리는 발.
연 끄는 거 발. 응.
뭐 갈대 같은 걸로
알아.
그렇지.
이렇게 만드는 거 있어. 쭉
쭉
갈대로,
펴가지고
해서 그렇게 하면은
갈대로.
딱 그걸로 해가지고
말리는 것도 그대로 돼서 말리니까, 예?
연 꺼 갖고.
이게 이렇게 세워서 하면은, 세워서 하면 어떻게 되겠어? 기름이 다 이쪽으로 몰려 쏠릴 거 아니오. 그런데 이건 딱 눕혀서 하니까 골고루 딱 퍼져 있지, 기름이.
지금 찬바람 나고부터 딱 먹어야 진짜 맛있어.
그럼 요때가 딱 시기야.
한번 드셔보세요, 여러분들. 저는 개인적으로 청어 과메기를 좋아합니다. <laughs> 맛있네, 청어 과메기가 더.
그래요? 나는 이 꽁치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요런데 꽁치도 생놈 나온 꽁치 이게?
네.
해초를 넣어서 싸. 이거 넣은 게 더 맛있어 훨씬.
음, 맛있다.
많이 드세요.
음.
이상하다 이거. 아무것도 안 찍어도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네. 아무것도 안 싸도.
진짜 아, 안 싸도 맛있고 싸도 맛있고.
아니 아무것도 안 하고도 그냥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네.
아, 맛있다 진짜. 누님,
어?
너무 과식, 너무 과식하시는 것 같아.
먹니라고 정신없어 시방. 맛있어 갖고.
아, 이모 맛있어서 잘 드시네.
맛있어. 아, 이것도 먹어. 이것도 좋아 사랑게.
뭐요?
요 해파리.
해초, 해초.
우리 해파리라고 그래.
아까 알려줬잖아요.
해파리?
그냥 해파리라고 그래 그냥.
<laughs>
<laughs>
곱실이 곱실이 곱실이.
아니 그냥 해파리라고 해요 그냥.
야, 이게 바다에서 나는 해초는 다 맛있어, 다 맛있어.
해파리라고 그런 게 우리는 그냥.
그냥 안 맛있는 거 뭐예요?
나 안, 나는 안, 제일 싫어하는 건 나 술이 제일 싫어.
진짜로 안 맛있는 거. 아, 싫어하는 음식.
<laughs>
<laughs> 아,
아이고 맛있다.
누님 맛있어요?
음. 내일 아침에 이제 자고 나서 기름기가 있으면은 과메기만 먹어야 시키서.
딸들 얘기 들었지? 누님은 화장 필요 없다 이거요. 과메기를 먹어야 꿀맘스 과메기를 먹어야 화장빨이 된다네.
과메기 사서 보내라. 이?
<laughs>